너지.
TV.
내주잼.
자, 퀴즈대회 결승전 시작해볼게요. 문제 맞춰보세요. 자, 문제 낼게요. 자, 이건 뭐지?
감자.
수지 맞췄어요. 알았어. 자, 이건?
덕계.
와, 밖에 맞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수아야, 이번에 수아가 잘 맞춰. 이건 뭘까요?
나무.
우와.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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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수아야, 이거 수아가 이번에 맞춰봐요. 이건?
차.
우와. 이번에 수아를 위한 문제. 자, 이건 뭘까요? 자, 야!
나니.
오! 이야. 난이 땡! 난이 아니에요. 수아가 맞춰보세요. 이거 뭐야?
아니야, 나니.
수아가 맞춰보세요.
나니. 이거 불.
알았어. 수아, 뭘까요?
불.
그러면 이건 뭘까요?
네이버보그. 네이버그.
뭐?
네이버보그. 네이버그.
레이디버그? 아, 영어. 아, 야, 너네 영어. 이야, 뭐야?
자기 좀 놀랬지?
난 레이디버그. 레이디버그가 뭐야? 땡 할라 그랬어. 이건?
구미.
우와, 맞았어요.
아,
알았어. 야, 퀴즈 대회에서 네가 말이 빨라야지. 자꾸 떼버리면 어떡해. 이건 뭐야?
개구리.
개구리 맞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건?
고구마.
고무마 아니에요. 똑바로요.
고구마.
고, 구, 마.
구. 구. 마.
호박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그래. 수아, 졌잖아.
따.
뚜뚜지 이겼어요.
이겼다.